아, 오늘은 므낫세 지파에게 분배된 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지금 요단 동편 땅에 대한 분배, 요단 동편 땅에 위치한 이스라엘의 두 개 반 지파를 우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단 동편 땅은 원래 하나님께서 주시마 약속한 땅은 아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 중 일부가 그 땅을 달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특별히 주신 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약속의 확장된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를 약속하면 하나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순종 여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태도에 따라서 두 개도 주실 수가 있고 세 개도 주실 수가 있고, 우리는 다섯 개까지 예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해서 열 개도 주실 수가 있고 백 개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 이상의 것을 주시는 분이시고 모든 것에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풍성히 주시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좋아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므낫세 지파가 얻은 땅입니다. 여러분, 므낫세 지파가 얻은 땅은 한마디로 말하면 바산 왕 옥이 다스리던 지역이었는데, 여러분, 길르앗 일부와 바산의 전 지역을 이 므낫세 반 지파가 얻게 됩니다. 여러분, 이 지역은 어제 말씀드린 갓 지파와 마찬가지로 목초지가 넓게 펼쳐진 그런 지역이었어요. 그러니까 목축업하는데 굉장히 유용한 땅이었습니다. 다른 지역보다 조금 이렇게 고산 지역에 위치한 그런 지역이었는데, 그래서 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 외부 세력의 침략을 가장 먼저 감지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파수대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이 므낫세 반지파였습니다. 요단 동편의 땅을 얻은 므낫세 반지파가 이스라엘의 파수대 역할을 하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요단 동편 땅을 배정받은 므낫세 일부를 이끄는 수장이 여러분 바로 므낫세의 장남이었던 마길의 가문이었어요. 마길 가문. 여러분, 이 마길은 굉장히 호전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마길의 가문 사람들은 싸움에 굉장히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생각하리, 생각하기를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이 세 개 지파, 이 요단 동편에 남게 된다면 이스라엘 전력이 굉장히 약화될 것이다, 이렇게 우려하는 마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 그렇게 생각했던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므낫세 지파의 일부를 이끌고 있는 마길 가문의 자손들 때문이었습니다. 이 마길 자손들이 이 싸움에 굉장히 능했기 때문에 모세는 이 마길 자손들에게 전쟁에 동참하게 되면, 이 가나안 전쟁에 동참하게 되면 이 요단 땅을 너희들에게 주, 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전쟁에 선봉에 나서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예, 마길 가문 사람들이 이 제안을 수락하자 모세는 그들에게 요단 동편 땅을 먼저 분배하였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므낫세 지파에 대한 모든 땅 분배가 끝난 것은 아니거든요. 여러분 므낫세 반 지파에게만, 특별히 마길 가문 지파 사람들에게 요단 동편 땅을 이렇게 분배해 줬기 때문에 나머지 므낫세 사람들에 대한 이제 배정된 그런 땅이 아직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가나안 전쟁이 다 끝난 직후, 직후에 요단 서편에 여러분 특별히 슬로브핫이라는 므낫세의 아들이 있었거든요. 다른 가문의 사람들에 대한 요단 서편 땅을 분배할 것을 이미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므낫세 지파를 보면 오늘 요단 동편 땅 분배 의미가 굉장히 분명해집니다. 므낫세 지파는 여러분 기독교 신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미와 아직의 언약 성취를 선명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마길 가문을 따르는 므낫세 지파는 이미 땅 배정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마길 가문의 사람들, 므낫세 반지파, 요단 동편에 배정받은 땅은 아, 이미 받은 은혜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슬로브핫을 따르는 므낫세 지파, 그리고 나머지 므낫세 반지파는 아직 배정받지 않은 땅, 이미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받을 은혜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므낫세는 하나이기 때문에 슬로브핫 사람들은 마길을 바라보면서, 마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배정받을 땅에 대해서 여러분 기대할 수가 있는 것이고, 마길 가문 사람들은 슬로브핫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받을 땅에 대해서 더 큰 기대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자주 하는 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어요. 과거에 받은 은혜는 앞으로 우리가 받을 은혜의 증거물이 된다. 이런 말을 많이 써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날 받았던 그 은혜는 앞으로 우리가 받을 은혜의 증거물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난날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앞으로 우리가 받을 그 은혜를 기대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이 딱 므낫세 지파에게 어울리는 말이에요. 그들은 이미 동, 요단 동편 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이미 누렸어요. 그러나 그들이 앞으로 받을 은혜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더 큰 은혜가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그냥 회유성 말이 아니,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이미 좋은 땅을 주셨기 때문에 그 좋은 땅 못지않은 땅을 주시마 하나님께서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이들은 이미 받은 땅을 근거로 더 좋은 땅을 향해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냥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최선봉에 설 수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얼마나 큰 소망이 됩니까? 우리도 므낫세 지파처럼 이미 받은 동편 땅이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늘 이 자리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이미 받은 은혜예요. 자녀들, 식구들, 여러분 여러 가지 삐그덕거리는 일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복주셔서 각자의 자리를 잘 지키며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풍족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입에 풀칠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고, 다른 건 모르겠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셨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느끼게 하셨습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미 받은 동편의 땅, 이미 받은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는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받은 은혜보다 여러분 앞으로 받을 은혜가 더 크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렸던 은혜가 열이라면 앞으로 우리가 받아 누릴 은혜는 백이요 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신앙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다라는 것이, 실제로 여러분 므낫세 지파는 가나안 전쟁이 다 마무리되었을 때 요단 서편 땅도 분배를 받게 되는데, 여러분 요단 동편 땅보다도 훨씬 더 좋은 땅, 훨씬 더 큰 땅을 분배받게 됩니다. 심지어 요단 동편 땅은 산악지대라고 그랬습니다. 목초지가 많아서 목축업을 할 수 있는 최적의 땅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요단 서편 땅은 산지이기는 하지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최적의 경작지, 평야가 펼쳐져 있는 지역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므낫세는 하나잖아요. 목축업과 농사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 굉장히 중요한 지파, 목축업과 농사를 동시에 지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지파가 됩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므낫세는 누구의 아들이에요? 요셉의 아들 아닙니까? 요셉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장남이 바로 므낫세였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요셉은 두 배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두 배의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셨는데 오늘 보세요. 므낫세를 통해서 그 예언이 성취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은혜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미 받은 은혜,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락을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누린 사람들은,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가 있는 사람들은 앞으로 받을 은혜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받을 그 은혜는 이미 받은 은혜보다 여러분 훨씬 더 좋은 것을, 훨씬 더 많은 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과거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받을 은혜를 우리가 확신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실 그 은혜를 기대하면서 또 소망하면서 이 하루 힘차게 살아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깐.